한여름의 파도처럼 부산이 휘몰아친 승리의 파도는 매서웠습니다. 지난 경기 패배를 딛고 다시 한번 승리의 물결을 일으키고자 하는 부산인데요. 반면 살얼음판 선두권 경쟁을 펼치고 있는 김해는 필승의 각오로 잠시 내줬었던 1위 자리를 되찾고자 합니다. 과연 김해는 부산의 거센 파도를 딛고 승리의 깃발을 흔들 수 있을까요? 멈추지 않는 열정 2025 K3 League 26라운드 부산교통공사 축구단과 김해FC의 맞대결 부산 구덕운동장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민규입니다. 오늘 경기 도움 말씀에 장성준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순위가 맞다. 먼저 원정팀 김해입니다. 손현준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도담 골키퍼, 이슬찬, 여재율, 김호영, 캡틴 표건희, 이유찬, 윤병권, 양준모, 이강욱, 설현진, 나성은 선수입니다.
네, 김해의 경우에는 5자리 변화를 가져갔고요.
홈팀 부산교통공사 축구단의 라인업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기홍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민승 골키퍼가 장갑을 끼고요. 정현욱, 홍종민, 정지왕, 김영욱, 안치우, 오경재, 캡틴 전정호, 김민재, 박기수, 공다위 선수입니다.
네, 부산교통공사는
자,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이번 시즌 두 팀의 두 번째 낙동강 더비 출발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홈팀 부산, 오른쪽에 원정팀 김해입니다.
박스 안에서 쉽게 터치하지 못하도록 잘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좋아요.
패스 잘 들어갔습니다. 한 번에 넘기는데요. 수비가 몸을 던집니다.
하.
지금도 끌어내지 못했더라면 그대로 슈팅 찬스 맞습니다. 공격 순자 맞습니다. 공다위 측면 돌아뛰고요. 꺾어줍니다.
아, 좋은데요.
공다위 막힙니다.
공다위! 아하!
그리고
마무리! 아하!
이것마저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지금은 사실 확실하게 마무리가 됐어야 되는 상황인데 이걸 김도남 골키퍼가 연달아 선방으로 막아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2단 선방을 보여줬던 김도담 골키퍼고요. 공다위에게 결정적인 기회가 찾아왔습니다만 공다위가 일단 아쉬움을 삼킵니다.
아, 여기서 꺾어서 내줬던 판단 굉장히 좋았었거든요.
네,
사실 이 1차 선방 이후에 세컨 볼에 대해서 아하, 이 부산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수밖에 없는 그런 찬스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야말로 이제 절호의 기회였는데 공다위의 결정력이 다소 아쉬운 순간이. 이강욱 싸워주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으로 진입, 뒤로 내줍니다. 왼발 때려봅니다.
어우.
골키퍼 정면. 과감하게 한번 슈팅을 연결해봤던 김이 한 번에 길게 전방 붙여봤습니다만 지금은 미스입니다.
미스예요.
그리고 뚫어내고 마무리 기회 열렸는데요.
자, 김민재.
김민재 일단 멈춰두고 흔들고 여기서 슈팅이 나오지 못합니다.
아, 네, 아, 네.
가운데 열리면 그대로 때려요.
아하.
하지만 골대 위로. 자, 지금 김도담 골키퍼의 제스처를 보면 정말 미안하다라는 제스처하고 있고요. 박희수는 머리를 감싸지는데 여기서 처리가 되지 않았어요.
그렇죠. 약간은 측면이긴 했습니다만 좀 어려운 각도긴 했어요, 사실. 하지만 그럼에도 슈팅으로 마무리 짓는 그런 어떤 시도는 필요했는데 그것이 되지 못했었고 이 슈팅도 마저 뜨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김민재가 슈팅을 때리지 못하고 뒤쪽에
저는 방문해서 또 직관하고 계시고요. 아, 지금 좋아요.
다시 부산이 끌었습니다. 왼쪽 열리는데요. 잡아두고 직접 갑니다.
아, 네.
이번에는 살짝 떴습니다.
자, 김민재 선수가 아마 직전 찬스를 놓치고 좀 마음의 짐이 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걸 깨기 위해서 본인 한번 과감하게 선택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놓쳤더라도 옆에서 전정우 선수가 지금 다독여주고 있습니다.
오른발 붙여줍니다. 헤더 끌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표건이 머리로 떨어뜨려 놓고요. 또 한번 낮게 펀치 그리고 걷어냅니다.
아, 네. 세컨 볼! 오우!
아, 어려운 자 길게 킥을 처리합니다. 헤더 떨어뜨려 놓고요.
아, 지금은
지금은 발이 약간 높았는데요. 표건희 선수에게 곧바로 옐로카드가 나옵니다.
네. 지금 발이 너무 높았고요. 이 장면인데 약간은 좀 얼굴 쪽을 향했던 그런 굉장히 위험한 높이였기 때문에 또 이 카드 색깔에 대해 후에 재압박 들어갈 때 압박 타이밍 굉장히 좋거든요.
네. 오른쪽에서 김해의 공격. 크로스 붙입니다. 박스 안쪽 헤더 떨어뜨려주고 돌면서 마무리 골!
아, 떨궈졌어요. 기회인데요. 자,
김해의 선취골입니다. 스코어 1대0 앞서 나가는 김해.
아, 결국에는 이 찬스가 났을 때 마무리를 지어주는 것이 중요했는데 이 귀중한 찬스를 설현진 선수가 득점에 성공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에서 올라왔던 크로스 머리로 떨궈주고 돌면서 마무리 슈팅. 원정길을 떠나온 김해가 전반 종료 직전에 귀중한 득점을 뽑아냅니다.
자, 이 마지막 기회였었거든요. 이슬찬 선수의 크로스 퀄리티가 굉장히 좋았었고 여기서 등진 이후에 터닝슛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전혀 대처가 되지 못했었던 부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머리로 떨궈주고 여기서 돌아서는 움직임이 매우 부드러웠고요.
자, 여기서 슈팅을 바로 가져가지 않고 한 번은 이제 템포를 죽였던 것이 이 상대 수비를 속이면서 확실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원정을 떠나온 김해 팬들에게 반가운 득점 선물을 가져다준, 그리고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2025 K3 League 26라운드 부산교통공사 축구단과 김해FC의 맞대결, 전반전 스코어 1대0 설현진 선수의 득점으로 김해가 한 골 리드를 가져갑니다.
네, 경기 전반
자, 부산 화이팅! 또 하트를 남겨주셨습니다.
아, 좋은데요.
잘 빠져나왔습니다. 측면 공간에서 크로스 들어 올립니다. 뒤로 빠지는데요. 잡아두고 슈팅 기회 때려요. 하지만 옆쪽입니다.
좋아! 아, 글쎄요. 이 크로스도 굉장히 좋았어.
나성은 왼쪽 동료를 바라봅니다. 크로스 올려줍니다. 반대쪽 깊숙하게 헤더.
좋아!
이슬찬이 직접 한번 골문을 노려봤습니다.
아, 이 크로스에 대한 퀄리티 굉장히 좋았었고요. 지금은 이강혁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상대 수비를 끌어당겼던 것이 결국엔 이슬찬 선수에게 기회를 만들어줬습니다.
큰 설현진 볼을 잡아내고요. 뒤쪽으로 연결, 오른쪽으로 벌려줍니다. 이강욱 건네받고 측면에 이슬찬 돌아뜁니다. 이강욱 직접 쳤고 왼발 막아냅니다. 아, 왼발이 약간은 덜 감겼던 것 같습니다. 김민승 골키퍼 막아냅니다.
자, 지금도 역습 과정에서 오른쪽으로 이슬찬 선수가 돌아 나갔었고 중앙으로 접고 들어간 슈팅인데 방향이 조금 중앙으로 향했네요.
네. 자, 하지만 또 이슬찬이 돌아 뛰었기 때문에 왼발로 슈팅할 수 있는 각도가 순간 열린 것도 있고 선수들이 약간 겹쳤는데요.
자, 나왔습니다.
빠져나왔습니다. 내주고 등지면서 버티고 아크정면 왼발 벗어납니다.
자, 얀의 마무리!
아, 얀이 한번 왼발 제대로 감아봤는데요.
아, 이 트윈타워의 효과를 바로 봤습니다. 공다빈 선수가 내줬었고 김민재 선수가 버티고 내준 걸 얀의 마무리인데, 아, 이런 패턴이 부산은 더 많이 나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얀도 잡지 않고 때렸는데 아, 이 슈팅이 살짝 옆얀 하지만 밀어내고 있는 김해입니다. 자, 일단 볼을 지켜놓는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양준모. 태클 넘어지는데요. 자, 이렇게 주심이 종료 휘슬을 불었습니다. 멈추지 않는 열정 2025 K3 League 26라운드 부산교통공사 축구단과 김해FC의 맞대결 최종 스코어 1대0 김해FC가 한 골의 리드를 지켜내면서 승점 3점을 획득합니다.